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필로티 구조가 아니네요.
네, 완전 네.
바, 바, 바닥층이네. 한번 볼게요. 들어가세요. 안녕. 어? 음. 여보세요? 네. 어, 왜 배관이 하나 더, 더 이쪽으로 온 것 같지? 아, 좀 머리 아프게 돼 있네요. 지하에 문 열려 있나요?
제가 한번 관리사무실에 전화해.
네. 음... 오신대요?
아, 그 통화해 담당자분 통화해보고 바로
유리 이거 위험하니까 유리만 좀 치워놓을게요.
아, 예.
네. 조금 특별한 것 같아요. 뭔가 여기, 여기 자체에서 작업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놨어.
아, 그래요? 아,
거의 좀 불가능하도록. 그나마 여긴 조금 양호한 편인데 다른 데 가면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공사해야 되고 막 이래. 하수구 막히면 일 층 말고 다른 층들도 다 마찬가지. 밑에 막 바닥에, 이 여기는 지금 바닥에 트랩은 없는 것 같은데 밑에 지금 이렇게 배관이 밑으로 내려갔잖아요.
네.
그 바닥에 T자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소재구고 저기 아무 의미 없는 소재구거든요.
네. 네.
만들어 놔봐야. 그리고 이렇게 바로 밑으로 떨어지는 구조인데 이 바로 밑에서 바로 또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요. 바닥에 어느 정도 가다가 또 떨어질 건데 일단 밑에 내려가서 음식물 처리기 같은 건 일단 안 쓰시니까 일단 뭐 기름이나 이런 게 좀 굳어서 막혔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네, 그런 건 없어요.
아, 저 후라시를 제 사무실에 충전하고 놔두고 와가지고 차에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될라나 이거? 관리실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위에서 확인을 좀 해보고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오셨죠 아직?
그분 전화 오셨는데 그 사장님 바꿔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이게 여기서 뚫어야지 밑에서는 뭐 안 된다고.
이렇게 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전화 한번 바꿔달라고 제가 통화 한번 해볼게요.
예, 해주세요. 일단 여기서 확인 좀 한번 해볼 필요는 있어가지고.
여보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작업자인데 뭐 통화를 한, 예, 뭐 어떤 건데?
예. 아니, 거기 싱크대에 막혔다 해가지고 제가 그거 뚫어보라 했는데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아니요, 지금 일단 요 작업하러 지금 와 있는 상태인데 어차피 지금 여기서 작업이 안 되면 지하를 봐야 되는데.
예. 지하에 보시고 거기에 그 우리가 배관이 있잖아요.
네,
세대 그 싱크대 그 오십 밀리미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P트랩에서 저 원주간까지 백 밀리미터까지 가는 거 거기까지는 세대에서 책임을 져야 되지 우리가 그 세대 거는 못 뚫어주거든요. 그래서 그걸 지금 해보라는 이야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피트랩 이후에 막혀 있으면 위에서 작업이 안 될 가능성이 그냥 매우 높은데, 그 트랩은 지하에 매달려 있는데.
네. 그렇지. 그거는 지하에 매달려 있는 거는 어차피 세대에서 해야 되지 우리가 그 뚫어주지는 안 하거든요.
아니요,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이 지하에 내려가야지 작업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제 이야기는.
그렇죠. 그럼 내려가서 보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지하에 그러니까 뭐 안 오셔도 되면 굳이 오실 필요는 없는데 문은 열려 있어요.
네. 어, 그러면은 그 뭐라카노. 거기 지하에 내려가가지고 공동구로 이렇게 들어가가 봐야 돼. 길을 모르면은 안내를 받아야 되겠네요.
아, 뭐 굳이 뭐 안내까지 해주실 필요는 없는데 해주시면 좋죠, 저야.
예, 지금 가보고요. 안 되면 전화하시죠. 내가 지금 딴 데 둘러보고 있거든요.
어, 일단 제가 위에서 좀 보고 있을 테니까 뭐 선생님 시간 되시면 잠깐 와주실래요?
예, 예. 아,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있어가 시간 되면 내가 그래 갈게요. 좀 더 기다려야 돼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분이라도 좀 보내주실 수 없는가요? 이 큰 아파트에 혼자, 혼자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어디로 가라 갈까요? 야.
예, 뭐 아무, 아무나 한번 보내줘 보세요.
아니, 어디로 갈 건데요? 어디로 필요해가지고요.
여기 이동, 또, 예.
예. 야. 아니, 그거 뚫는데 우리가 대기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일을 모른다는데.
대기하실, 대기하실 필요는 없고요. 오시면 제가 바로 같이 내려가면 되잖아요.
하...
그 문은 열려 있어요. 그리고 그럼 크게 한숨 쉴 일은 아닌데. <laughs> 문이 열려 있어요.
문이 항상 열려가 있죠.
예, 그 됐습니다. 끊겠습니다.
이해가 참.
참, 저렇게, 아, 이 큰 아파트에서 참.
저렇게 무책임하게 얘기를 하네. 지금 과-, 그 관리사무소마다 다 성향이 다르긴 한데 어떻게든 자기네 과실 아니라고 책임 회피하려고.
네. 네.
지금 뭐 증상 자체는 이 집에서 막힌 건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렇다 하더라도 뭔가 와서 이렇다 저렇다 뭐 안내를 하고 해줘야지 정상이지. 하... 이거 위에서 못 들어요.
아,
위에서 못 뚫고 내려가야 되네. 이게 제가 이 밑에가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네, 그쵸.
하, 희한하게 해놨네. 왜 이렇게 해놨을까? 지금 여기 보, 보이시죠? 이, 이거
네. 네.
저기, 저기 보여요.
네.
저게 제가 그냥 이 안 보여가지고 그랬는데
네.
지금 이, 이게 트랩이에요. 다 트랩 달려 있거든요.
네.
그 얘는 또 트랩을 희한한 방법으로 시공해 놨네요. 저 밑, 저 뒤, 뒷단에 보면 이 제일 뒤에 여기 카메라 한번 보세요.
네. 네.
제가 한번 손으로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면 여기 뚜껑 있죠?
네.
이 뚜껑이 그 피트랩이라는 그 피트랩 그 밑, 밑에 이게 원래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바닥 쪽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이 트랩을 이상하게 시공을 해 놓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위에서 보면 요렇게 지금 보이잖아요.
네.
지금 현재 이 방향 있죠? 이 방향.
네.
여기가 물이 나가는 방향이거든요.
네.
물이 나가는 방향인데 이렇게 해서는 지금 작업이 지금 완전 힘들고요. 카메라 넣기도 힘들고 장비 넣기도 힘들고 이건 무조건 아래층에 가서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작업을 진짜 좀 이상하게 해놓은 거예요. 일단 지하 말고 요, 여기 어딘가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여기 청소기 가지고 간단하게 좀, 좀 땡기고 불, 불어보고 물이 내려가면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일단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냄새가 심하네.
물 쓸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괜찮은데 설거지 하다 보면 갑자기 막혀 있거든요.
예.
그러면
갑자기 차올라요?
네, 그래서 제가 어제 새벽에 저기 막 저 뚫었는데 물을 저기 십 리터를 딱 넣으니까 그 후부터는 물이 넘치고 한참 있다 빠져요.
예. 예. 네. 예. 음.
계속 그게 반복이에요. 처음에는 괜찮은가 싶어서 그렇게 계속 쓰다가 또 보면은 또 막혀 있고.
음. 이 정도로 틀어놓으면 차올랐어요, 원래?
아, 좀 더 심해요.
더, 더. 음, 저게, 이건 멀리서 막혔다는 건데.
근데 어제도 이러다가 갑자기 또 팔팔팔 넘치고 있어요.
근데 물 안 썼는데 올라오진 않았어요?
아, 물 안 썼는데 올라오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공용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우와, 차오른다.
네, 저런 식으로.
제 지하에 좀 보고 올게요.
아, 예.
이게 지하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뭐지? 실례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잠깐만요.
예.
이쪽이 있던가요?
이쪽이겠죠?
이쪽? 이쪽으로 알아요.
이요.
예?
이거예요.
나도 도면을 안 보고 그냥 왔지만.
아, 아까 통화하신 분이에요?
예.
아유, 시간 되시는구만. 그 시간이 안 된다고 하세요.
아니, 내가 지금 일하다 쫓아왔다니까.
아이고, 일하다가 또 그래 오셔야죠. 아,
이건 화장실이고.
네. 여기 오십 밀리미터 내려온 게 하나 있는데. 잠깐만요.
여긴가? 주방에.
예, 이거 같은데.
요거.
예, 이, 얘가 맞는 것 같네.
보자. 이쪽으로.
거기서 꽂, 꽂혔어요. 그, 한, 한 일 미터 와가지고 밑으로 떨어져요, 바로. 아, 머리 아프게 해놨네, 배관.
내가 저쪽 벽체로 밖에 가면 옷수 맨 올라가거든요. 그럼 영 안 내려갑니까?
아, 근데 한참 내려가다가 차올라. 지금 지하에서 봐야 돼요.
빨아들이는 거예요.
지금 뭐, 그, 그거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트랩을 참 기발한 방법으로 시공을 해놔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놨지?
그 트랩 있는데 그 엘보 하나 풀어보는 게 안 나을까요? 사다리 대가. 이어서는 뭐 내려가는 거는
여기 지금 시공 자체도 트랩이 소재구 뚜껑이 밑으로 바닥으로 오도록 원래 시공이 보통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얘가 원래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어야 될 게 아니고 트랩 시공해 놨는 이거대로면 얘가 수평으로 누워야 돼요, 이 배관이.
예.
얼토당토 않은 시공 방식으로 시공을 해놔가지고 작업을 차라리 이렇게 해놓을 바에는 여기 트랩을 할 게 아니고 그냥 구십 도 엘보를 써놨으면 일이 쉬울 텐데,
악취 때문에 트랩을 다 써놓을게.
이건 악취하고 아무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바닥에, 바닥에 소재구가 있어야지 냄새가 안 올라오지. 지금 여기 지금 소재구는 저 뒤에 있단 말이에요, 옆으로. 그럼 여기에 물이 고여 있어야지 악취가 안 올라오는데 물이 안 고여 있잖아요. 물은 바닥에 있고 나가는 구멍은 위에 또 있는데 냄새 다 올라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
아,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그렇죠, 대한민국에 없는 시공 방식으로 시공을 해놨다니까요.
여기서 못 쓰시네.
거의 대부분 가면 트랩은 다 있거든요.
예. 아, 그렇게.
근데 다 바닥에 있어요.
아, 요 중간에 요거 또 하나 있네. 벽 바닥에 요게. 저 밑에 트랩 전에 있네, 여기 지금. 그죠?
이거는 지금 여기에요, 여기.
그렇게네.
이 바닥 위에 다 얹어놨어요. 다른 가도 다 똑같아요.
그거 위에 좀 빼만, 빼만은 빠져요, 지금.
현대라는 글 안 빠지죠. 지금 여기 마감 이렇게 다 돼 있고,
아,
아, 절대 안 빠져요. 싱크대 부수면 뺄 수 있어요. 아, 진짜 머리 아프게 해놨네 참말로.
아, 요 엘보에 요 부러져가 요렇게 돼 있네.
트랩을 그러니까 엘보가 아니고요, 그게 트랩이라니까요.
어.
P트랩인데 지금 부속을 이상하게 시공해놔가지고 그런 모양이, 저도 처음에 T 부속인 줄 알았어요.
여기 엘보에 여기서 바로 부속서 놔버렸네. 그래 뚫기가 어렵다, 그죠?
검사도 안 돼요. 뚫고 나도 이렇게 지금 해놓으면 밑에서 해야 돼요. 저거 방법 없어요.
밑에서 트랩 분해할 수밖에 없다, 그죠?
아니, 트랩을 분해하는 게 아니고 트랩은 지금 이 집 바닥에 있어요. 이 집 바닥에 있고 지금 지하에는 트랩이 없어요.
또 있었잖아.
트랩이 어디 있었어요? 바로 그냥 수직으로 내려와서 엘보로 나갔는데
한번 가보시다. 다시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사진을 안 찍어 올라왔더니.
트랩 없어요. 없어.
여기 바로 세탁기가 이 미터.
상황이 조금 안 좋아요. 천, 천장이 밑에 지하가 또 층고가 또 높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사다리 가지고는 저기 닿이질 않고, 이 아파트에 이렇게 시공이 돼 있다는 거를 좀 모르는 게 좀 신기하네.
사다리를 좀 높은 걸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요거 있잖아요.
예.
요 빤데기를 분해가 여기서 뺐다가 여기서 소통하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 빼게 돼 있네. 밑에 트랩이 없대, 엘보가. 요 용어를 잘라내든지 다시 꽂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보기엔. 요걸 드러내게 돼 있네. 저 피스 저 꼬고 요 풀고 이게 다 드러내고.
그걸, 그걸 하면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작업하는데?
요, 요 엘보 있잖아. 요, 요, 요.
엘보 아니에요. 트랩이라니까요.
그리고 이걸 풀든지 분해를 해야지. 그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작업하려면 지금 남의 집에 구멍을 뚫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 이 분해도 분해지만,
집이, 집이 아니고 여기서 한번 풀어보자고.
아, 이걸 풀어가지고 어떻게 소통을 하실 거냐고요. 배관을 뚫어야 된다니까요. 작업을 하려면.
그러니까 그 엘보를 자르든지 한 번씩. 나도 이 처음이라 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을.
이거 빼가 보면은 답이 나오잖아.
답이 없어요, 여기서는. 위에 구멍을 뚫어야 된다니까요. 물을 틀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보세요? 예, 제가 조금 이따 전화 드릴게요. 지금 작업 중이라가. 예.
밑에서는 또 안, 밑에.
밑에서 해야 돼요.
어.
아, 잠깐만요. 그 하시기 전에 어떻게,
이거, 이거 안 빼봐요. 내가 요거 보고 판단해 줄게.
아, 제가 <laughs> 전문가인데 뭘 보고 판단을 하신다. 저 다 봤는데 이미.
요, 요, 이렇게 구부러졌는 거, 분해.
그걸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 그걸 자르면 어떻게 뚫냐고요.
그거 빼면은 되잖아. 잘라보든지. 잘라, 잘라보고 있으면 되지.
예?
잘라보고 다시 있으면 되지. 소켓 하나 써가.
아, 제, 그 잘라가지고 소켓 써가지고 그 어떻게 이, 이, 있었는데요.
엘보가 지금 위에, 딱 봐도 위에.
엘보가 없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티를 그거 잘라버리고.
티도 없어요, 여기에. 그냥 피트랩이라니까요.
아, 이까지 왔잖아. 아니야, 야, 요거 빼보시죠. 내가 일단 빼볼게.
아, 그거 빼나 마나요. 저 다 봤어요, 구조를. 그러니까 그 깨끗하게 뚫으려면 여기서 작업이 안 된다고요. 물, 물 틀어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물이 떨어져도 지하에 물이 떨어져야지 남의 방바닥에 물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뭐 지하에 가가 그 엘보 두 개 풀을 수밖에 없다, 그죠?
아, 풀든지 뭐 구멍을 뚫든지 그 지하에서 작업을 해야지.
아, 나는 여기서 풀면은 안 되겠나 이야기지.
안 돼요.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요, 요, 사진 한번 볼게. 나도 이거 밑에. 아, 나 이 구조 나도 처음이라 가지고 파악을 못해.
제가 아까 다 봤어요.
아,
봤는데 트랩을 그냥
나는 그냥 내 다 못 봐서 할 수 있는 여기서 구부러져 엘보네, 여기서 이렇게.
엘보가 아니라니까 자꾸 그 엘보라고 그러시네.
아, 요, 요, 요 트랩에서 요, 여기 바로 엘보로 내려갔네. 여기서 보이기네.
여기서, 여기로, 여기서 떨어져요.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요, 요, 요소 바로 떨어지네.
여기서 떨어진다고요.
엘보 바로 공간도 없네. 파이프 공간이. 근데 요, 요, 요거 소재구 아니죠?
그럼 소재구에서 어떻게 뚫어요, 거기에?
아니, 여기서 풀어가 밀면 안 될까?
아니, 저기 지금 트랩인데 거기서 지금 통과를 못 하잖아요, 사장님. 피트랩에서 장비를 어떻게 넣어요? 그냥 소재구라도 작업하기가 지금 안 좋은데 트랩에는 장비 통과를 못 한다니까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니, 그 잘 하시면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건 고객님 돈도 안 들어가고 희한하네 오늘.
아, 요 뒤에 소재구 청소 구멍이 있어가지고 풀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작업이 안 된다니까요, 그렇게.
밑에서 풀어보면 낫겠다.
어, 알았어. 어, 어. 괜히 불렀나봐요, 저 아저씨.
아, 또 방해, 방해만.
저 이상한 소리 자꾸 해요. 미치겠어요. 아, 좀 무조건 밑에서 해야 되는 건데 저거. 일단 저 차를 좀 지하로 좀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관리사무소 직원분이 왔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네요. 훼방만 놓고 있습니다. 으아차! 음? 아. 이렇게밖에 못 피겠는데요. 네, 물 싱크대 잠깐 틀어줘 보실래요? 예, 됐어요. 끄시고요. 제가 다시, 다시 전화 드릴 테니까 물 틀어달라고 하면 또 틀어줘 주셔야 돼요. 예. 네, 전화 이제 끊지 마시고, 예, 이제 위로는 물은 안 차오를 거예요. 제가 밑에 구멍 뚫어놔가지고. 아니, 아니요. 제가 이제 구멍을 뚫었어요. 그러니까 역류해도 여기 지하에서 역류하니까 물을 계속 좀 틀어놔 주세요. 제가 소리 좀 들어보고, 예, 지금 작업 좀 해봐야 되니까 끊지 마시고요. 물 틀으세요. 예.
지금 지, 집에, 집에 배관이 막힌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아파트 공용 배관이 막힌 거예요. 예, 일단 저 관리사무소 직원, 그 관리사무소 전화해가지고 오라고 하세요. 또 딴소리 하니까.
그게 아니, 증명을 해보세요. 눈, 눈으로 보이게 배관으로도 잘라가지고 보여주세요.
아니, 관리사무소 문제가 있으면 그냥 책임을 인정하고 그냥 비용을 지출해가지고 세대 피해가 안 가도록 해주는 게 기본이지. 그게 당연한데 왜 안 당연한 것처럼 행동하시냐고 지금 나한테.
그게 당연하지. 아니, 우리한테 하잖아.
아이씨, 구멍 뚫었는데 물 잘 내려가는데 어떻게 설명할래 그러면.
돈 받는 사람이 증명을 해.
야, 이제까지 이렇게 설명했는데 그것도 이해 못하면서 자꾸 증명만 하라 그러면 어떻게 증명할래?
잠깐! 하수구 대마왕 채널에 드디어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대마왕 채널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